겁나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요. 오늘 밤 그대 사랑을 내게로 오세요. 내 마음 드릴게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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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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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보면 망설이지 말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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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생연분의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 밤은 가지마. 겁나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요. 오늘 밤 그대 생각하며 기다려왔어요. 드릴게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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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만 사랑 주세요. 하트 하트 나를 보면 망설이지 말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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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생연분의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 밤은 가지마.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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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사랑을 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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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보면 망설이지 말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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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생연분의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 밤은 가지마.
이 노래가 가수 세라는 분이 계세요. 무명 가수인 것 같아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그 유튜브를 보다가 작년에까지 내가 우리 수컷들한테 오라버니 앙앙앙으로 많이 써먹었잖아. 그래갖고 이번에 새로 좀 바꿔보려고 유튜브를 뒤지다가 보니까 이 하트 하트라는 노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봤더니 어머 오빠 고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불렀는데 그분이 방송 라디오 출연에 나가가지고 요즘 너무 행복하다고. 그러니까 다시 이제 이 노래 때문에 그분이 이제 활동하기 시작했나 봐요. 이 노래 때문에. 그 방송국에서 라디오에서 그걸 직접 저 카페에서 들었죠? 카페에서 품바 각설이 버드리라는 분 때문에 이 노래가 다시 해서 스케줄이 없을 때는 몸에 원래 그래. 가수들 잘 나가는 가수들은 솔직히 말해서 스케줄이 빵빵빵 합니다. 모셔가기 바빠요. 돈 싸도 손 선물로 싸줘야 오네. 근데 그렇지 않은 무명 가수들은 아직까지도 월세 사는 무명 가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각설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겉만 화려할 뿐이지 속을 들여다보면 다 썩었습니다. 근데 그거 뭐야? 그 팔자. 그거를 못 버리기 때문에 그러고 사는 거야. 근데 그분이 하는 말씀이 버드리님이 있어서 그래서 스케줄이 없어도 이제는 마음이 불안하지가 않대요. 계속 노래가 나오니까 자기 노래가 계속 나와 불려지니까 마음이 정말 편안해졌다고. 그러면서 언제 기회 되면 여기 한번 온다고 와서 직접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저 얼마 전에 박상철님도 오셨죠. 그리고 가끔씩 유튜브를 보시지만 박규인 지금은 동생으로 지내고 있어요. 그분이 내가 목이 아프니까 누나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하면서 나한테 좋은 걸 많이 갖다 보내주고 카톡으로 많이 찾아서 이거 한번 먹어보라 하면서 지금 사이가 많이 되게 좋아요. 친하고. 근데 그분들도 와서 가끔씩 저희 무대에 섭니다. 솔직히 쪽팔리지. 응? 지금 대가수야. 박상철님 같은 박상철 조용해라 죽여버리기 전에. 그분은 정말 대물급이잖아요. 그죠? 지금 따지면 지금은 대세입니다. 대세. 진짜 대세예요. 그런데 그분이 여기 와서 엿을 20만 원치 사주고 노래를 그것도 7곡이나 부르고 갔습니다. 7곡이나. 그 정도로 저에게 와서 노래방 나무꾼 많이 불러줘서 고맙다고. 그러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 성공하는 거예요.
그죠? 어떤 가수분들은 뭐라고 한대, 쓴소리 한대. 야, 뭐 그런 데 가서 노래를 하냐? 이미지 나빠지게 막 그런데, 그런데도 그분들은 그냥 그거 상관없이 노래 불러주는 그 고마움 그 하나만으로 와서 그렇게 불러주고 가셔. 그래서 와서 또 대충 부르는 거 아닙니다. 땀 뻘뻘 흘려가면서 최선을 다하고 부르고 가셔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존경 안 할 수가 없고 그분들 노래를 안 불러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튼 간에 저는 그래요. 제가 노래를 좋아해서 불러서 그분이 뜬다면, 그 노래가 떠서 그분이 잘 된다면, 뭐 그분한테 내가 뭐 돈을 받겠어요? 뭐를 받겠어요? 지금 내가 부르는 노래들 뭐 그분들한테 돈 받고 부르겠어요? 좋은 노래 그냥 있으니까 불러주니까 나는 그분한테도 감사한 거예요. 하트 하트 없었으면 내가 지금 못 불렀을 거야. 그러면 오빠들한테 아 이거 못했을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분 좋은 새 그분한테도 좋은 곡이 있어서 나도 또 감사하다 말씀드리면서 자 갑니다.
엉덩이를 흔들어봐. 왼쪽을 쭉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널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남자라는 형이라지만 그건 아닌 걸 뭐니 해도 미끈한 외모. 힘 주지 마, 머리도 쓰지 마. 그저 몸으로 감동시켜봐. 엉덩이를 흔들어봐. 왼쪽을 쭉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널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들어봐. 이것 봐, 잘하고 있잖아. 햇수에 맞춘 소화기가 아깝지 않게. 자, 이제 내 옆에 앉아봐. 정말 귀여워. 그래 그거야. 엉덩이를 흔들어봐. 왼쪽을 쭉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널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엉덩이 흔들어봐. 왼쪽을 좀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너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 흔들어봐.
나이 처먹고 이제 돼봐라. 아이고, 너 35? 이리 와봐, 해봐. 나 46. 11년 차입니다. 해봐. 뭘 이런 걸 주셔. 아유, 쪽팔리겠다. 가만 서 있어봐. 가만있어. 아, 지금 공연 중이니까 죄송합니다. 자, 올라, 올라.
엉덩이 흔들어봐. 왼쪽을 좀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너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 흔들어봐. 남자란 능력이라지만 그건 아닌 걸 머리에 또 미끈한 발목 힘겨우지 마. 머리도 쓰지 마. 그저 몸으로 감동시켜봐. 엉덩이 흔들어봐.
엉덩이 많이 흔들어. 이제
이리 가까이 와봐. 너 상상할 수 있게.
시. 야, 지금 허리 아프다고? 어머, 야, 청이야 너. 소년 일로 와봐. 빨리. 빨리. 우리 소년이가 또 기가 막히게 잘했네. 우리 팀에서 제일 늙은 과부요. 빨리. 우리 꾸러기 팀의 마스코트입니다. 우리 꾸러기 팀의 마스코트.
엉덩이를 들어봐. 왼쪽을 좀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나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를 들어봐.
뭐 오빠가 해보려고? 오늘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아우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니 오빠 뭐 해보려고?
이리 가까이 와봐. 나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
엉덩이를 들어봐.
아니 엉덩이 흔들어야지. 거기 뭐하고. 엉덩이 흔들어, 엉덩이.
이거 봐, 잘하고 있잖아. 애쓰에 맞춘 동화키가 아깝지 않게. 자, 이제 내 옆에 앉아봐.
엉덩이 더 흔들어야지.
정말 귀여워. 그래, 그래. 엉덩이를 들어봐. 왼쪽을 좀 들어봐.
담배를 피지. 담배. 아 진짜. 야, 또 너도 하려고 그러냐, 너? 아, 진짜. 야, 너 너무 늦게 하게 하지 마. 너는 너무 늦게 해. 더러워. 그냥.
엉덩이를 들어봐. 왼쪽을 좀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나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를 들어봐. 남자라는 연기라지만 그건 아닌 걸 뭐니 해도 미끈한 반복. 염려하지 마, 머리도 쓰지 마. 그저 몸으로 감동시켜봐. 엉덩이를 들어봐. 왼쪽을 좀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1, 2, 3, 4, 7. 어머나 웬일이야. 어우 감사합니다. 아우 고장난 할머니가 완전 환장을 하는구만. 저도 못 먹게 생겼구만. 누나라도 환장. 아니야. 아우, 재밌죠? 오, 야.
우리 집 사람이에요.
<laughs> 야, 이렇게 많은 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그냥 보낼 수 있겠니? 내 주둥이에서 뭔 말이 튀어나올까 봐 지금 불안불안해 죽겠지? 불안불안하지? 딱 한마디. 엿먹어. 그거면 되네. 자, 움직이지 말고. 엿먹는다. 자, 이리 가.